음절의 마지막에 위치하는 자음을 받침이라고 합니다. 자음이 받침 역할, 즉 종성에 위치할 때 원래의 발음과는 다른 발음 법칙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은 초성일 때와 종성일 때의 발음이 동일합니다. 가, 박, 나, 반, 다, 밭, 라, 발, 바, 밥, 마, 밤, 아, 방. 서로 다른 두 개의 자음을 조합하여 받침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겹받침이라고 합니다. 한글은 음절의 종성에만 쓰이는, 즉 받침으로 쓰이는 11개의 겹받침이 있습니다. 겹받침은 조합된 두 개의 자음 중 첫 번째 자음만 발음됩니다. 골, 할, 넉, 안, 절, 갑, 을, 일, 널, 실.